드림코트와 핑크 베놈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야.
자, 여러분들 핑크 베놈은요 이번 공연을 위해서 특별히 밴드 버전으로 편곡을 해봤는데 어땠는지 좋았던 만큼 소리 질러!
이렇게 무대를 하고 나니까 저희 첫 버전
그렇죠.
이제 진짜 딱 편곡된 버전을 듣고 아, 이건 찢었다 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이게 리얼 사운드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이 현장감이
네. 네.
네.
다른 것 같아요. 훨씬.
진짜 울리잖아요.
달라, 달라, 진짜 달라.
심장이.
아예 달라요.
심장을 약간 때리는 느낌?
네.
여러분들 심장을 지금 잘 때리고 있나요?
아주 좋아요.
아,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무대를 쭉 보여드렸고요.
네.
이번 공연 제목 뭐라고요, 여러분? 대시 Quantum lifting이요? <laughs> Quantum left?
리프팅
네, 맞아요. 죄송합니다. Quantum Leap.
리프팅 했어요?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오늘따라? 많이 탔으면
제가 요즘 팩하잖아요.
오.
네. 아무튼 저희가 이제 어느새 데뷔 3년 차가 됐잖아요.
네.
네.
그죠? 플리는 두 짤? 맞나요? 아직 나이짤이죠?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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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이죠.
짤.
우린 3년 차.
짤, 두 짤.
네.
짤.
네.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여러 가지 면에서 성장을 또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의 아이돌력 얼마나 Quantum Leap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아,
준비했어요.
뭘 준비했어요?
No develop, no play.
되게 뮤지컬 같아요.
뮤지컬 하는 거예요, 지금?
발전이 없으면 무전없이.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
알고 있죠? 발전이 없으면 플레이브가 아니죠? 오늘 저희의 디벨롭된 아이돌력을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이. 네.
야, 거의 뭐 야타시 지금 뮤지컬을 합니다. 네, 좋아요.
네.
야. 오늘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작은 선물이 있는데요. 아이돌력이라 했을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네.
바로
뭐죠?
뭐죠?
챌린지.
야!
아, 인생 챌린지예요.
근데 이게 혼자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두 명씩 짝지어서 유닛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기대 되시나요?
역시.
자, 그럼 첫 번째 유닛 누구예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뮤지컬 나가요, 뮤지컬.
야!
자, 뮤지컬 두호 나가요, 빨리.
아, 오케이.
나와주세요.
아, 한번 오랜만에 한번 해보자.
레벨!
아, 나의 레베카.
저희가 준비한 챌린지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왜 저래?
<laughs> 농담입니다.
감사합니다.
농담이고요. 네, 준비한 게 저희가 있잖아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아타지가 준비한 건요.
네.
아무래도 50-50 선배님의 쿠키 남돌 버전.
아,
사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를 은호 씨, 네?
했잖아요.
네, 했었는데 이게 또 은호 씨랑 같이 하면 좀 색달라요.
한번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develop, develop.
아, 뮤지컬 감성으로 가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또 이제 남성스러운 버전으로 하실래요?
네네네.
네.
한번.
아, 남돌스러운 거죠?
네.
오케이, 좋아요.
아, 남돌스러운 버전으로 가는 건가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하지만 그냥 이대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밤비 씨가 너무 강추를 하더라고요.
네. 네.
뭘요?
그렇게 제대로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밤비 씨가 준비한 게 있어요.
오이?
내가 준비한 거 아닙니다.
뭔 소리야?
자, 그러면 큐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야, 준비 많이 했다. 초반부터 준비 많이 했다.
제가 준비한 거 아닙니다.
귀여워 보이고 싶었네.
밤비 씨가 준비했어요.
아.
너가 귀여워 보이고 싶어서 준비한 것 같은데?
제가요?
나는 이런 걸 나 안 한 스타일인 거 알잖아.
바로 보여주세요, 그러면.
자, 그러면 한번 음악 주세요. 예.
주세요. 귀여워.
야, 야, 너무 깜찍한데?
아, 근데 은호 형이 진짜 연습 이거 진짜 어제도 100번 추고 잤다고.
맞아.
네. 틀렸어?
저 이런 스타일 아닙니다.
<laughs> 잘했잖아.
<laughs> 뭐야, 다 잘해놓고? 하나 틀렸어요.
괜찮아. 그건 괜찮아.
아, 따라 따 따 따 이렇게 했어요.
괜찮아. 그거는 괜찮아. 잘했죠?
와, 잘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잘했고요. 자, 뮤지컬 팀 들어가시고.
뮤지컬 팀 언제부터 저희가 <laughs> 뮤지컬 팀이에요?
아까부터.
<laughs> 좋아요.
자, 다음 유닛 나와주세요.
Let's go!
오, 과연 바비분이 데려갈 사람은 누구일 것인가?
이야.
창업이 너 나와!
아!
아, 또 나가요? 제목이 또 나가요?
아! 왜 이렇게 짜증이 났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짜증났어? 자, 두 분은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네, 저희 베리즈가 준비한 건 GD 선배님의 배드입니다.
어이? 와!
네,
제가 이거 사실 연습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와, 그래요?
네, 근데 지금 약간 백지 상태가 됐어요.
왜? 갑자기 왜요?
왜요?
아, 나 지금 우리 곡 무대보다 이게 더 떨려요.
이거 진짜 무대하기 전에 한 200번 저한테 같이 하자고.
네. 그니까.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
아, 왜 이렇게 떨리냐?
와. 자, 그러면은 한번 여쭤볼게요.
네.
자, 여기서 GD 선배님과
네.
GD 형.
카리나 선배님.
네.
자, 누구신가요, 파트?
그건 비밀.
아, 비밀이에요? 아, 안 나온가요?
이거
없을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없을 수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뭐 오픈
나요?
오프터.
오프터.
오프터 저희가 맞춰볼까요? 이렇게 하기엔 좀 이상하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왜 이상해요? 지금 귀여운데.
맞춰주세요. 오케이. 자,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에이.
저 약간 머릿속으로 진짜 죄송한데 리바이.
네네.
아, 나 진짜 안 틀리고 싶어서. 나 진짜 나 미안해. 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나 진짜 안 틀리고 싶어서.
아니, 이게 아니고 아까 리허설하고 잠깐 쉴 때 있잖아요. 계속 하는 거예요. 혼자 계속 이러고 있어요. 근데 여기 뒤에 가서 좀 연습한 거예요.
네. 이거 아니야. 생각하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바로 가야 돼.
왜냐면 이거 틀리면 평생.
그러면은 저 찍지 말아주세요. 잠깐만 저 찍지 말아주세요.
다 찍혀요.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형, 이거 스포 된다고.
형밖에 안 보여 지금.
귀엽다.
시간을 좀 벌어주죠. 우리 예준이를 위해서.
좀 멀어주죠. 자, 그러면은 저희 먼저 할까요?
네.
아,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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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건 안 돼.
정답이요, 정답이요.
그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먼저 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왜 안 되는 거예요?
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그럼 저희가 준비한 챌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너무 잘한다, 형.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발 뻗고 잘 수 있겠다 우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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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빼.
제가 좀 봤거든요.
됐다. 네.
예리나님이셨네요.
아, 네, 맞아요.
됐어, 됐어.
네, 네, 제가 맞았습니다.
예리나.
네.
예리나. 밤드래고 밤드래고가
밤드래고.
네,
예리나였네요.
네.
맞아요.
좋았어요. 야, 자, 기세로.
야,
자, 그럼 마지막 챌린지는 누군가요?
자, 그러면은
가시죠. 좋아요.
뭐야?
아,
자, 나왔어요.
아, 형 멘트 좀 하게 해줘야죠.
그러니까 어떤
<laughs>
아, 왜 하고 싶?
아니 그냥 우리 은호 시키려 그랬는데.
아, 이또 이거 사인이 안 맞아.
뭐 있었어, 뭐 있었어.
사인 아니 괜찮아요.
다시 할게요.
아니에요, 좋아요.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자, 그러면 마지막 피니시 나와 있잖아요.
네네.
보여주시죠. 긴 말 뭐 필요 있나요?
그거 하려고 잠깐만. 야, 멘트가 이게 다냐?
그거 하려고.
너는 콘서트를 방송하듯이 하면 어떡하냐?
아, 진짜로.
아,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저희 콘서트는 방송의 연장선이에요.
아, 네.
네, 아주 편하게 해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하려고 하는 거야.
자.
우리 좀 빠져줘.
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는 잠시만.
우리 빠져주죠. 왜요?
네, 이거는
아, 그냥
아, 잠깐만요.
이거는
아, 또 숨어서.
숨어주자.
아니, 왜 그렇게까지 하세요?
우리 들어와, 일로 들어와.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또 일단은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일단 오른쪽 좀 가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이거
무게감이 조금 밋밋할 수가 있거든요.
밋밋할 수도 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음악 주세요.
나 지금 못 볼 걸 본 것 같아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나도 잘 이게 앞이에요, 뒤에요?
네, 아, 이거 좀 일단 뺄게요. 네. 네.
네. 여러분 어때요?
야, 네, 엑소 선배님의 전야
와, 와,
전야.
보여드렸습니다.
야, 진짜 반응이, 야, 반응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아, 이거, 아니, 저희가 봐도 그렇고
부러워요?
감사히.
아, 진짜 너무 부러워요. 이거 진짜 반응인데?
부러워요?
많이 부럽다, 이거.
부러워요?
많이 부럽다. 난 이거는
네.
아, 진짜 너무
너무 부럽다.
야, 그러면 부러우면 지는 거거든. 같이 하자.
우리 우선이.
다섯 명 버전 한번
원해요? 원해요? 오케이. 자, 의상 내가 마법으로 하나, 둘, 셋, 짜!
와!
이렇게 해버리면 어떡해?
뭐야?
바로 준비됐어요 혹시?
와, 이거 너무 바로나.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준비됐어요?
자, 음악 줘요.
네?
음악 주세요.
네? 바로 가자고? 바로 가자고? 뭐야, 뭐야, 뭐야?
바로 가는 거예요.
뭐야?
저절로 춤이 나오네요.
아, 나는 나 연습 하나도 안 했어.
나오니까.
멋있다.
연습 하나도 안 했어.
야, 한 번 보고 외웠어.
네.
그러니까 한 번만 바로
하나도 안 했어.
와,
외웠어.
네.
짱인데?
아예 몰랐어요.
마법이에요, 이것도?
마법이에요.
아, 마법이에요?
마법이에요. 네, 이 수트를 입으면 저절로 돼요.
아, 전혀 몰랐어요.
아예 몰랐어요. 아예.
야. 자, 그러면은 원래 의상으로 밟아볼까요?
좋아요. 네.
자, 하나, 둘, 셋.
야? 야.
좋아요. 자, 앉아봅시다.
아, 앉아봅시다, 앉아봅시다.
네, 앉아볼까요?
네, 앉아봅시다. 아, 콘서트 재밌다, 근데.
아, 재밌다.
재밌다.
<laughs> 바로 앞에서 이렇게 함성을 들으니까 아예 느낌이 다르네.
재밌어, 재밌어.
그러니까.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챌린지를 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한번 들어봐야죠.
네네.
자, 좋았으면 소리 질러!
그죠?
뿌듯하다. 너무 뿌듯하다.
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앉아봅시다.
네.
앉아봅시다.
여러분들 목 아끼세요. 왜냐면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네.
여기서 아이돌력 체크가 끝난 게 아니고요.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뭐가 있어요, 또? 또 있어요. 또 준비를 했다고?
바로 카메라 찾기 게임.
야,
아세요?
이거 진짜 유명한 게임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다른 콘서트 가봤나?
어디서 봤어?
잠시만.
뭐야, 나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어떻게 알았어?
어디서 봤지?
어디서 본 거야?
아, 그냥 그 릴스에서 봤구나.
아, 릴스.
아, 릴스로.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도 보여줄게요.
나 질투해.
플레이브 버전.
나 질투 많아.
<laughs> 플레이브 버전 처음 봤을 거예요.
자, 이게 룰을
나 질투 많다 했어.
자, 그러면은 이게 게임을 1등을 하면은 베네핏이 있나요?
네. 당연하죠.
어떤 베네핏이요?
자, 일단은 제한 시간 30초고요.
네.
그 30초 안에 카메라를 많이 찾은 1등에게는 10초 동안 단독으로 우리 플리 여러분들과 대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내가 해야겠다.
네, 죄송하지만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이거는
하나요? 이거는 뭐 다들 아시잖아요. 누가 1등 할지.
그쵸? 뭐 바로 그러면 뭐 가보실까요?
그래.
당연한 거.
2등은 누가 할 것 같아요?
왜 형이지?
2등.
그러니까 제가 1등 아니면 2등이긴 한데
네.
아, 1등.
왜냐면 일단 1등 후보에 유하민이 있긴 해요.
오케이.
이 친구가 덩치가 크긴 한데 빨라 또.
아,
아, 빨라서.
맞아.
네, 빨라가지고 없어요.
저는 없나요? <laughs> 아, 왜? 할 수도 있지.
없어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
보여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예준이 형부터.
저부터 바로 가볼까요?
네.
네.
준비되시면 도전 외쳐주시고 하시면
네.
점수만 주세요.
점수가 생겼어요.
나왔다, 나왔어.
이제 또 생겼어요.
이게 제대로 눈 안 마주치면 안 넘어가요.
제대로 하자.
몇 초라고 했죠?
30초요.
30초요? 자, 갑니다. 저 진짜 진지하게 할 거예요.
오케이.
갑니다. 도전!
자, 여기 어딘가요? 자, 눈 영화 맞으세요. 오, 내 눈에서 레이저가 나올 것 같아요.
아, 잠깐만. 눈 쉬워. 쉬운 걸로 해주지 마. 뭐야?
아, 이거는 에이.
아니야, 아니야. 넌 안 맞았어.
아니야, 아니야, 안 맞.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못 찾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못 찾았어. 아직 못 찾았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딴 데 보고 있죠.
위를 봐야 돼, 우리.
자, 에이.
에이, 야, 이건 진짜 내가 너무 못한다.
자, 이렇게 해서 3개!
아,
자, 3개. 자, 스코어 3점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세 개밖에 못.
자, 3점이 높은 점수일 수도 있어요.
아, 네. 네. 저 진짜 까다롭게 볼 거예요.
아, 근데 사기였는데 살짝?
뭐가 또?
아, 운이 좋았어. 운이 좋았어.
미치겠다.
자, 건너와 도전!
좋아요.
오!
잘해요.
오!
아, 야, 이거 이게 사기다, 이게 사기다.
야,
이게 사기다.
숨기.
뭐야 이거?
우리가 숨기.
여기 어딘데? 어디야? 여기 어딘데? 왜 안 나와? 뭐야 이거?
야, 다 숨어, 다 숨어, 다 숨어, 다 숨어.
아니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냐? 여기 맞잖아. 여기야.
자, 1초 남았습니다.
아니.
자,
야, 잠깐만. 야, 숨는 게 어디 오케이. 숨는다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내 차례가 아니니까 배려를 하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다음 누군데?
담당이. 다음 밤비형.
다음 밤비.
자, 지금 동점이에요. 3대3.
다 숨어.
예, 잘합니다.
일단 숨지 마. 일단 숨지 말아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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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숨지 마.
일단 도전해, 일단 도전해.
도전. 야, 야.
거기 아니지롱, 거기 아니지롱.
아.
맞았잖아.
와! 밤비 4개야! 4개야! 자, 현재 1등이에요. 현재 1등이야.
와, 이걸 근데, 아니 근데 밤비 운이 좋았던 게,
아, 그거지만 안 됐죠.
또 운이 좋아.
아, 봐봐, 우리 누웠잖아. 누워 있는 데만 줬어 지금.
아.
이거 사기야 이거.
운이 안 좋은 사람이 일단 없네요.
그니까.
그러니까.
형 빼고 다 운이 좋네요.
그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또 이렇게. 형 이런 거야, 운이.
말이 돼요? 자, 다음 봅시다.
자, 은호 형.
야, 은호 씨는
아, 자, 운이 얼마나 좋을지 한번 봅시다.
이건 뭐 숨지 말까?
안 숨어도 배려를 해줄게요.
이거 느긋하게 볼까요?
아, 왜 은호 형 잘해?
느긋하게 볼게요.
봅시다.
자, 어디 한번.
도전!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아.
이거 팬캠인가요?
되게 경계하는데?
무서워? 왜?
아니, 어딜 봐. 카메라 봐야지, 카메라를.
야,
자, 넘어갔어요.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케이. 자, 3초 남았습니다.
아, 진짜 귀여워. 미치겠네, 진짜.
자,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깝다.
아.
야, 이거 잘하면 내가 갈 수 있겠는데, 이거.
저 잘했죠?
야, 하민이 다 숨자. 이거 하민이는 너무 잘해서.
하민이 솔직히 숨어야 돼. 아, 근데
나 잘했어?
아니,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하민이는 뒤로 가야 돼.
나이스! 야, 너.
은호 씨, 일로 오세요.
갈게요.
<laughs>
아,
진짜 백행가.
하민 도전.
야,
이거 몰아주기다, 몰아주기야.
그래, 너 해라.
네.
어렵다, 어렵다.
아.
야.
솔직히 이거 몰아준 거 다 다들 보여주잖아요.
잠깐만. 아니 왜 하민이한테만 이렇게 쉽게 줘요?
아니, 막내라고.
뭐야? 뭔데?
이거 뭐 막내 배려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막내 배려 차원이면 인정해줄게요 내가.
네.
그렇다고 하네요.
오케이.
네.
아, 인정했어요? 그래, 그러면 봐준다.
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1등 베네핏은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저희의 디벨롭된 아이돌력을 확인해 봤는데요. 에? 잠깐만. 여러분, 이게 저 써 있어서 있는 건데 아쉽게도 어느새 공연을 마무리할 시간이 왔다고 합니다.
먹었어, 먹었어. 아쉬운 얘기 해주세요.
그 멘트.
네, 다 알잖아요. 안 끝나는 거.
너 많이 힘들었겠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겠다.
네, 그게 그 멘트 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네.
자, 늘 그렇듯. 그리고 오늘은 특히나 더 시간이 진짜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진짜.
네.
아, 뭐 이제 시작한 것 같은데 뭐 이제 뭐 마무리가 할 시간인 것 같아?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닌 거 다 해야 되지 않?
<laughs> 예. 더 해야죠.
더 해야 돼. 이거.
사실
다 할 거예요.
다 할 거야.
<laughs> 뭐야, 알잖아요.
알잖아. 아니, 모르는 사람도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계셔.
네, 말이 그렇다는 거죠.
네, 그럼 약속한 대로 1등을 한 하민이에게 마지막을 맡기고 저희 잠시 뒤로 빠져 있겠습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면 후기가 직접 10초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희 뭐 뒤로 빠져 있으면 돼요?
네.
네, 좀 뒤에 좀 가고 있을게요.
무슨 말 해야 되지?
자고 있는데?
콘서트 하는데 지금 자고 있는다. 저는 서 있을게요.
저는 여기 서 있을게요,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와, 부럽다. 10초 세지 마, 10초 세지 마. 그냥 나랑 놀자.
부럽다. 진짜 부럽다.
야. 내가 많이 좋아해요.
자, 간다.
저 멘트가 내 것이었어야 해.
네가 하는 멘트.
그 멘트 내 거였어, 야.
그 멘트 내 거였어야 해. <laughs> 그럼 아직 안 끝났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서 다 함께 즐겨주세요. 알겠죠?
하나.
아, 소리가 너무 커요. 뭐가 끼세요? 바로 갑니다.